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원전과 관련해서는 정부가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죠. 생태계를 빠르게 복원시키겠다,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적으로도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죠. 그래서 하반기 때는 우리가 원전 관련주들은 계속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시기가 되면 급등 흐름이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두산에너빌리티 차트인데 우리가 지난 금요일날 분석을 해드렸죠. 1차적으로. 그전에도 계속 이제 분석을 해드렸는데 이때 이제 분석을 해드릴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여기가 이제 맥점이 되기는 하는데 1차적으로 111선까지 목표로 하고 들어가는 자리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그 지점에서 맞고 이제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석을 해드릴 때 뭐라 그랬습니까? 이 지점이 좋은 맥점이 되기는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448선까지 목표로 하고 들어가는 자리다. 그렇게까지 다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파동과 그리고 맥점에 대한 이해도가 여러분들께서 있으셔야 고생을 안 해요. 불필요하게 이제 마이너스를 끌고 가면서 투자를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때로는 짧게, 때로는 길게 그렇게 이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포지션이 있죠. 단기, 스윙, 장기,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는데 이 맥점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런 파동과 맥점을 알고 우리가 공략을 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그런 부분들을 또 이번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점검을 해드릴 거고, 또 부족한 부분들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계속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장에 대해서 점검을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 오늘 코스피가 0.7%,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1.5% 정도 하락을 했거든요. 굉장히 조심스러운 구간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지수 대응 전략들 그렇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은 스윙 추천주를 먼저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력주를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것도 오늘 처음 공개해 드리는 종목이에요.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100%에서 300%또 400% 이런 목표로 하고 이제 들어가는 종목이죠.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기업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간다고 했죠. 그 과정을 통해서 알짜 기업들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보고서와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보고서를 받아서 볼 수 있도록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스윙 추천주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좀 알아가시고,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 오늘 처음 공개해드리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챙겨가시고, 그리고 보고서까지 챙겨가시면 이 영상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밀도 있게 잘 활용하시는 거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스피 차트거든요.
이렇게 상승을 했죠. 상승 추세가 나왔다가 이 상승 추세를 이탈하면서 111선까지 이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61선 저항 맞고 이제 내려왔죠. 그리고 다시 111선 이탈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음봉으로 이제 떨어졌고, 이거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이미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조심하자고. 지금 그 다분히 그런 구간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하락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자리예요. 그래서 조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100% 이렇게 간다는 보장은 없죠. 또 반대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만약에 내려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 하락폭에 있어서 큰 손실을 좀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한 번 더 이렇게 내려갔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계좌가 손실이 굉장히 많이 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확실한 것들만 들어가시고 아니면 때로는 관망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좀 매매를 쉬셔도 괜찮아요. 지금 자리에서는. 확실한 것만 하면 됩니다. 확실한 것만. 자신이 없으면 매매를 쉬시고. 근데 이거는 어쨌든 우리가 추세가 전환이 되려면 이 61선까지 올라와야 돼요. 왜냐하면 이어서 맞고 내려왔으니까. 요 위로 올라올 때부터 여러분들께서 평소 하던 그런 매매 패턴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상승할 때는 내가 좀 실수를 하더라도, 기법이 좀 엉성하더라도, 판단을 잘못하더라도 수익으로 연결시킬 가능성이 많거든요. 시장이 받쳐주니까. 근데 이렇게 내려올 때는 평소에 잘 통하던 기법도 잘 여기서는 수익 내기가 힘들어요. 결국 이제 시장이 돈 벌어준다 이런 말이 있죠. 그래서 이런 시장의 흐름을 반드시 좀 체크를 해가면서 비중 조절도 하고 종목 선정도 하고 그래야 됩니다. 지금 자리는 좀 조심하면서 그렇게 좀 대응을 좀 해 가도록 합시다. 이건 텔레그램 방에서는 계속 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스윙 추천주입니다. 이 박스권 매물을 소화를 시키면서 한번 올랐죠. 그죠? 그리고 눌러주고 다시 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거든요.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스윙 추천주는 10%에서 30%를 기본적으로 목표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10% 미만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 또 반대로 경우에 따라서는 30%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목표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TLB 같은 경우는 이 상승 추세 속에서 1차적으로 수익을 챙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상이 나올 땐 또 계속 끌고 가는 거죠. 근데 현재 흐름상에서는 그런 목표로 들어가는 게 좀 바람직할 것 같아요. 이 TLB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업 탐방을 갔다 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고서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TLB 보고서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TLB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스윙 추천주로 추천해 드릴 만큼 좋은 기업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대응 전략도 다 담겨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보고서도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좀 확대를 좀 해 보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은 한번 상승을 했죠. 21선 타고 올라가다가 그리고 이탈하고, 그리고 61선까지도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112선에서 지지하고 다시 올리고 있는 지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다 나왔죠. 그리고 정배열되어 있는 그런 구간이고, 그리고 첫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하고 올리잖아요. 그럼 올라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리고 61선을 한번 저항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하고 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기 때문에 크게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21선을 이탈하게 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건 좀 감안하고 가셔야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실 때 21선을 기준으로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적인 측면에서 보면 확실한 맥점이 나왔다고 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15분봉하고 60분봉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두 분봉상 확실한 지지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 지지를 보고 공략을 하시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주봉을 보고 또 일봉을 보고 그 다음에 분봉을 보면서 분봉도 15분봉하고 60분봉, 그리고 부수적으로 3분봉을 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모든 맥점들이 다 좋을 때 그때 공략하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한 부분만 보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물론 이제 단타, 초단타 같은 경우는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나 스윙이라든지 뭐 단기적인 관점, 이런 관점 또는 장기적인 맥점, 그 맥점을 짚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확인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 관점들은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 분석을 해드리고 그렇게 할 테니까 뭐 같이 이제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TLB는 지금부터 좀 관심을 좀 가져봅시다. 그래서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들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TLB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것도 선착순 30명만 하겠습니다. 30명에 한해서 이 종목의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보고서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TLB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정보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종목을 꾸준하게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럼 종목 추천을 한 달에 몇 종목이라도 꾸준하게 좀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종목 추천 가지고 공부도 하고 수익도 남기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업 수주에 의존하지 않는 원전 설비 수출 기업을 100개 정도 육성하겠다. 그런 정책적 목표를 발표를 했죠. 그죠? 신규 프로그램입니다. 원전 신규 건설 및 공기업 중심의 수출을 넘어서 원전 생태계 전반을 육성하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정책이 구체화 수준에 돌입하는 모양새다. 이렇게 나왔죠. 이번 정부의 핵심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원전이거든요. 원전에 관해서는 굉장히 집착이다 할 정도로 공을 많이 들이고 있어요. 해외 나가기만 하면 원전 이야기를 계속 또 하고 있고, 이런 과정 속에서 가장 반사적 이익을 입을 기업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전 수출 첫걸음 프로그램입니다. 5개 기관 30개 사업 패키지를 지원하게 됩니다. 마케팅, 인증 등록, 금융, 기타 뭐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하게 돼요. 그리고 방문규 산업장관 후보자가 원전 생태계 복원을 조기에 완성하겠다. 그리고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리겠다 이 뜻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후보자가 또 신규 원전도 검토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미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제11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신규 원전이 포함될 것이다. 그렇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 의지를 다시 한 번 더 직접적으로 이 산업장관 후보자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틀림없이 포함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해외 쪽으로도 우리가 수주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뭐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이제 소송이 좀 해결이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긴 합니다만은 정부 관계자가 양국 정부가 이제 조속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소송 취하라든지 컨소시엄 진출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제 빠르게 해결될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도 이 정부에서는 국내 추가 신규 원전 추진을 통해 가지고 원전 산업을 키우겠다, 복원을 하겠다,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제11차 전력 수급 계획에도 이제 포함이 되게 되는 거죠. 또 주목해야 되는 게 터키죠. 튀르키예인데 전력 수급 안정을 위해 원전 2, 3호기 건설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 수급난이 굉장히 심한 게 터키예요. 터키인데 대지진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전을 짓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터키 발전소 건설 현황이거든요. 아크쿠유, 시놉, 트라키아 이 지역에 이제 하게 되는데 2010년에 러시아 기업이 수주를 했습니다. 아크쿠유는 23년, 24년, 26년까지 전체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 올해 이제 1호기가 이제 가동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시놉 같은 경우는 미쯔비시 중공업이 수주를 했거든요. 근데 20년에 사업 추진이 중단됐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한국과 러시아가 터키 정부와 협상 중에 있어요. 러시아는 전쟁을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한국이 이 시놉 원전을 수주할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모든 여건이 그런 거죠. 그리고 트라키아도 새로운 건설지를 지금 물색 중에 있어요. 그래서 한전이 2023년 1월에 터키 정부에다 제안서를 제출했거든요. 올 1월에. 만약에 이게 수주가 되면은 한 40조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6조 정도, 그 정도로 수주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중국도 협상에 참여하긴 했는데 지금 터키 같은 경우는 한국과 방산과 관련해서 그리고 무역과 관련해서 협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기술력도 있고 이미 또 한국과 또 협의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터키 발전소 같은 경우는 한국이 따낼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긍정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두산에너빌리티의 공매도가 좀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품게 하는 부분이긴 한데, 뭐 이거 가지고 바로 뭐 적극적으로 매매하기보다는 우리는 철저하게 돈의 흐름을 보고 추세가 확실히 전환될 때 그때 공략하신다, 이렇게 확실한 기준을 좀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들께서 실수 없이 또 대응해서 큰 수익을 좀 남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원전과 관련해서 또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SMR이죠. 소형 모듈 원전이거든요. 이 파운드리 분야가 1등이 이제 목표예요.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40여 년간 쌓아온 노하우가 있고 400여 개 협력체로 이루어진 원전 풀이 있고, 그래서 전 세계 소형 모듈 원전 위탁 생산 시장에서 압도적인 1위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 그 다음에 엑스에너지 이쪽에 지분 투자를 했죠. 특히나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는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맺고 있거든요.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가 두산에너빌리티가 같이 손발을 맞춰서 전 세계 SMR 시장을 공략하게 될 겁니다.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 대형 원전보다 이 SMR 이 수주가 훨씬 더 많아지거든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죠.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여기다 폐배터리, 수소, 풍력까지 더하게 되면은 엄청난 성장이 나오게 됩니다. 기존 원전뿐만 아니라. 그래서 말 그대로 에너지 종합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미래지향적이고 진취적이고 적극적이고 역동적인 그런 회사예요. 뭐 이런 기업도 놓치면 아깝죠. 그죠? 최근에 이제 두산도 많이 올랐죠. 한번 어제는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오늘 좀 빠지긴 했는데 두산도 계속 올라갈 그런 종목이거든요. 저희가 다 분석을 좀 해드렸었고, 또 모기업이 그렇게 성장해가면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산 밥캣이라고 있죠. 밥캣. 미국 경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건설 경기가. 뭐 트랙터도 굉장히 매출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건설 장비도 마찬가지고, 이 두산 밥캣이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을 더 올려도 충성 고객이 많아가지고 매출이 더 많이 늘어나고 또 더 많이 팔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산 밥캣의 모회사가 또 두산 에너빌리티죠. 이 자회사 두산 밥캣을 통해 가지고 받는 현금 배당만 해도 900억이 넘어요. 돈을 굉장히 잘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 밥캣뿐만 아니라 두산 에너빌리티 자체적으로도 수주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16조 얼마가 수주 잔고가 있거든요. 작년 이맘때 13조 얼마였습니다. 그러니까 1년 사이에 벌써 3조 가량 좀 못 미치는 양도로 이제 수주가 늘어났거든요. 매년 수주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현금이 3조 가까이 돼요. 2조 8천억 정도 됩니다. 이 돈을 어디다 투자합니까? 이 SMR이라든지 수소, 풍력, 폐배터리 이쪽으로 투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잘 벌고 원전이라든지 기존 사업에서 또 투자를 하고, 투자해서 돈 벌고 또 투자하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가장 안정적인 성장 구도에 들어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좋은 기업이에요. 그에 비해서는 이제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거죠. 아마 저 세력 입장에서는 시기를 조울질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뭐 저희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뭐 이 부분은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들으신 분들도 한번 다시 각인을 좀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이 파동 자체는 절대 개미가 만들 수가 없어요. 이 파동 자체가 이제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는데 이게 세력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앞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결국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도 큰 돈 같은 경우는 그냥 쓰는 경우가 없죠. 반드시 목적이 있고 또 의미가 있는 곳에 쓰게 되죠. 그죠? 특히 이제 투자 같은 경우 여러분들 삶이 이제 투자를 한다. 어떤 부동산 투자를 한다. 그렇게 할 때 그냥 아무 때나 삽니까? 그렇지 않죠. 철저하게 분석을 할 겁니다. 그죠? 그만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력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 가지고 기업에 대해서, 정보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확신이 들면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이 의도라는 것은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아니면 스스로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우리는 여기에 편성해서 이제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차트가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는 그래요. 세력 입장에서는 정보를 먼저 알고 정확하게 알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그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 개미는 나중에 알게 되죠. 그리고 그 정보도 정확하게 알기도 힘들고, 그래서 세력이 먼저 들어오면 나중에 주가를 올릴 때 어떤 정보들이 터지게 되죠. 세력은 그 전에 다 매집을 하고, 그럼 이때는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잘못 들어갔다가 또 물리는 경우도 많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항상 예의주시해서 봐야 돼요. 차트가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선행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 속에 정보가 다 있고 이 속에 기업 분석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속에 기업의 가치도 다 녹아져 있는, 그렇게 이해하는 게 좀 바람직하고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이 파동도 절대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파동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저점까지 내려가지 않죠. 여기서 바로 추세를 전환시켰다는 뜻은 이거는 이제 세력이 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세력이 나갔다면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흘러내려야 맞아요. 흘러내립니다, 주가가. 그리고 여기서 다시 매집을 해서 끌어올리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박스권을 만들어 가게 되는데 여기서 다시 끌어올렸죠. 그리고 이 사이에 있어서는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도 하고 막 샀다 팔았다 하면서 뭐 그림을 좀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 흐름도 굉장히 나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조심스러운 거는 이 저점들이, 고점들이 지금 현재 꺾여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결국은 이 추세가 전환이 될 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할 만한 그런 지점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차트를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우리 이 부분에서는 영상을 만들어 드렸죠. 그럼 1차적으로 목표가 이까지 돼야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때 이제 분석을 해야 될 때는 이까지 1차적으로 목표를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렇게 이제 지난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이제 매수 맥점은 아니에요. 왜냐, 음봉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224일선 이 근처에 왔다고 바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질 때는 웬만하면 매수 안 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음봉으로 떨어지더라도 이제 꼬리 달리고 올라오는 경우에는 이제 분봉상 굉장히 좋은 맥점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뭐 꼬리도 별로 안 달리고 이런 것들은 맥점이 나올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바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설사 그 뒷날 이렇게 바로 올라가더라도 우리는 확실하게 반등 흐름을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 뒷날 우리가 매수하면 돼요. 만약 반등 흐름이 나오면. 지금 자리는 절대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궁극적으로는 지금 현재 흐름으로는 111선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럼 좋은 맥점이 나와요. 나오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좋은 관점에서 이제 쳐다봐야 되는 거고, 그렇지만 큰 상승이 나오려면 좀 더 기다려야 돼요. 큰 상승이 나오려면. 이 하락 추세죠. 이게 하락 추세입니다. 이 상승 추세 이렇게 이제 파도를 그렸었죠. 수렴이 이루어졌었죠. 그럼 이 수렴이 이루어졌을 때 여기가 이제 변곡점이라 하게 되거든요. 이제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거나 어떤 방향성이 나오게 돼요. 만약 하락을 하게 되면 시간이 제법 오래 걸리죠. 설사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면 안 되는 거고, 이 자리에 있어서 우리가 특별하게 매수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 여기서 진짜 상승 방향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걸 기대하는 거죠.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이니까. 만약에 내려가게 되면 우리가 당분간 시간이 걸리니까 나중에 우리가 공략하는 걸로 하고, 뭐 이런 것들 몇 종목들 계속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흐름을 보고 거기에 이제 상승한 종목이 있죠. 바로 이제 에코프로 BM입니다. 지난주에도 이제 설명을 드렸었고 어제도 이제 설명을 드렸죠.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공략 지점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렴이 잘 이루어졌죠. 이렇게 삼각 수렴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 수렴이 됐을 때 이제 변동성이 나오는 자리, 변곡점이 되는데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딱 돌파를 했죠. 장기 이평선도 다 돌파를 했고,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파동이 변화되는 자리인 거예요, 이 자리가. 그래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근데 굉장히 이거는 이례적으로 움직인 그런 종목이죠. 보통은 한 번은 눌러주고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 종목은 바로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이제 강하게 끌어올린 거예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참고적으로 에코프로 BM은 지금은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매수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111선까지 이탈했기 때문에 기다려야 돼요. 무조건 기다려야 됩니다. 이거는 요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지금 흐름으로는. 그래야 이제 매수 맥점이 나옵니다. 여기서 111선에서 회복했다고 바로 매수하셔도 안 돼요. 이제 추후 또 이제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대응을 좀 해가야 되지만 지금 흐름에는 그래요. 지금 흐름에는 61선까지 올라와야 돼요. 때로 이제 21선 올라올 때까지도 우리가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흐름은 61선까지 올라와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에코프로 BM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서 끝나지 않잖아요. 이렇게 빠져도 결국 큰 상승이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올라왔을 때 그때 잡도록 합시다. 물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요렇게 자리 잡고 갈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요렇게 자리 잡고 갈 수도 있고.
뭐 그때는 이제 그때 가서 상황을 봐야 되겠죠. 그죠? 여기 올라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 1차적으로 수익 챙기고 눌러줄 때 다시 잡든지 아니면 계속 가져갈지, 그건 흐름을 보고 파악을 해가야 됩니다. 이 앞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 상승하기보다는 매물을 좀 소화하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계속 살펴봅시다. 이거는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에 오실 분들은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고, 만약에 문자로 대응 전략을 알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두산 에너빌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꾸준하게 종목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